우리 소전미술관은 원래는 도자기를 전문적으로 전시하는 그러한 미술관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3월부터 저희 소전미술관을 좀 더 대중들에게 널리 알리고 또 대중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도록 카페와 미술관을 함께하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바뀌어서 도자기도 일부 전시하고 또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미술품도 전시하고 또 여기 야외에 있는 이런 조각품도 전시하고 미술가들에게 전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대관도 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상설 전시는 고려청자, 조선시대의 청화백자 이러한 도자기들을 2층에 지금 전시하고 있고, 미술품으로는 스페인의 화가 호안미로의 작품을 저희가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전미술관은 이미 소문이 나서 그래서 아기를 데리고 이렇게 함께 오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아기들이 와서 여기 잔디에서 뛰놀기도 하고, 그리고 탁자나 이런 것들의 배열이 그냥 기존 공간과 다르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소전미술관이야말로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아기도 함께 오고 또 부모님도 모시고 오고 모든 가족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공간으로 이 미술관이 활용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